자체 성분 검사 결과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군데 업체에 두 개씩 맡겨서 문제가 됐던 소불고기 볶음밥만 하지 않고 유사 제품인 김치볶음밥도 함께 검사를 했습니다. 총 15회 중 14회가 부적합 판정을 받았습니다. 소불고기 볶음밥 7번 중에 6번, 김치볶음밥 8번 중에 8번 부적합 판정을 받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일단 당연히 이 검사 결과 그리고 그동안 일어났던 일들에 대해서 사죄의 말씀을 드리고, 이제 그냥 사과하고 쳐 끝날 게 아니라 어떻게 된 일인지 일단 설명을 드리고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지 이제 또 얘기를 나누고 해봐야겠죠. 흑닭은 어떻게 만들어지나? 제조사 태송이죠. 판매자 흑닭, 다인, 광고자 흑자헬스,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고, 최초에 너구리다구라는 유튜버가 이제 모 닭가슴살 제품을 이제 저격을 합니다. 저격을 하는 걸 보고 당연히 저는 흑닭은 이상 없는지 다인에 문의했죠. 다인은 태송에 문의를 했죠. 태송에서 우리 제품은 문제 없다 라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신이 난 흑자가 땅튜브까지 가서 방송에 참여해서 이 일이 어떻게 왜 난 건지 설명을 해줌. 그 설명을 해주는 가운데 나온 이야기가 볶음밥은 어느 정도 랜덤이 나온다, 숟가락으로 퍼서 검사를 한다, 뭐 이런 얘기들을 제가 그때 정보 전달을 해드렸어요. 요때는 이제 별 말 없이 넘어가다가 너구리다구로부터 흑닭이 저격을 당합니다. 그래서 저는 또 당연히 다인에 문의를 합니다. 흑닭 이상 없는디. 다인에서는 또 태송에 문의를 하죠. 태송에서는 또 문제 없다고 답변을 하고, 이제 거기에서 더 식약처로부터 검사가 들어왔는데 통과함이라고 직원이 얘기를 합니다. 이때 이제 태송 직원으로부터 나온 이야기들이 누가 악의적으로 검사를 많이 맡긴 다음에 안 좋게 나온 것만 신고를 하면 이런 일이 나온다. 걱정 마라. 우리 제품은 문제 없다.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이제 태송으로부터 이제 이런 답변을 들었으니까 저는 당연히 기고만장하게 너구리다구 저격에 대응했죠. 대응을 하면서 이제 저는 이제 똑같이 전달을 했죠. 식약처 통과했다. 성분 문제 없다. 숟가락으로 떠서 검사하는 거 뭐 이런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이제 너구리다고 해서 흑자가 한 말 모두 거짓말. 그리고 이 과정에서 이제 태송에게 그럼 제가 당연히 무엇을 요구하겠습니까? 식약처 통과한 자료 줘라. 성분검사 제대로 나온 거 줘라. 그러니까 이제 태송에서 그때 목요일인가 그랬는데 아 좀만 기다리라고 저녁에 주겠다. 그 다음 금요일 되니까 이제 갑자기 연락을 또 안 받고, 주말에 당연히 일 안 하고, 월요일이 되니까 자료는 없는데 식약처 직원한테 전화를 받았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시간이 존나 끌리는 겁니다. 시간이 끌리니까 저는 그동안도 이제 계속 욕을 먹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제 팩트는 그러니까 너구리다고 채널에서 그 다회차 신고를 넣는 와중에 처음에 한두 번 신고가 들어갔을 때 식약처에서는 성분검사까지 가지 않고 태송이라는 업체가 HCCP 인증 업체이고 무엇을 넣는지 종목들을 따져봤을 때 아 요건 이 정도 들어갔으면은 단백질이 40g 좀 나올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해서 성분검사 결과 없이 통과 결정을 내린 거예요. 그래서 그 결과를 태송에 전화를 한 거고, 태송에서는 그거 흑닭 업체한테 식약처 통과했으니까 걱정하지 마라 이런 식으로 전달을 한 거고, 그걸 들은 저는 당연히 성분검사를 통과했나 보다 라고 생각해서 여러분한테 식약처 성분검사 2번 통과했음 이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틀린 정보를 여러분한테 전달드린 거는 제가 잘못한 겁니다. 죄송합니다. 흑닭 대표가 태송으로 직접 찾아가가지고 회의라고 해야 할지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회의를 했고, 거기서는 계속 주장하는 게 그거예요. 성분 검사를 할 때 300g짜리를 보내면 100g을 숟가락으로 떠서 성분 검사를 하기 때문에 오차가 날 수밖에 없고, 애초에 만들어질 때부터 존나 큰 솥에 수백 킬로그램을 볶기 때문에 봉지마다 또 편차가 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오차가 발생하는 거고, 너구리다구 같은 사람이 악의적으로 검사를 여러 번 한 다음에 안 좋게 나온 결과만 인터넷에 올려가지고 그렇게 공격을 하면은 우리나라에 나온 제품 중에 안 걸릴 제품이 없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때까지도 태송을 믿은 거예요. 근데 이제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제 주변에서 혹은 알지 못하는 사람들로부터 제보가 옵니다. 성분이 잘못됐을 거다라는 제보를 이제 저도 받고 흑닭 대표도 받게 됩니다. 관련 업종에서 일하는 분들이나 아니면 뭐 이거 만드는 다른 분들한테 한 명이 아니고 되게 여러 명한테 이제 제보를 받아요. 이 얘기를 듣고 바로 저희 쪽에서 자체적으로 성분 검사를 보냅니다. 아까 말한 그 8건, 8건이 아니고 15건이죠. 15건 중에 14건이 이제 부적합 판정이 나오는 거고, 오늘 지금 사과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왜 태송을 믿었나? 우리나라 닭가슴살 가공 제조 업체 1, 2위 업체가 태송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능하면 이미 성공 사례를 많이 내고 있는 대형 업체들하고 계약을 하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을 해서 당연히 태송이랑 계약을 한 거고, 그럼 이렇게 된 마당에 다른 1, 2위 업체 거기랑 계약을 하면 되지 않냐 이렇게 생각을 하실 텐데, 우리나라 닭가슴살 볶음밥 제조업체 1, 2위를 다투는 두 업체는 가족 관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곳에 등을 진다고 해서 우리 마음대로 무언가를 하진 못해요. 그리고 저는 지금 태송을 고소하는 거를 진행하려고 하고 있고 변호사님도 이미 얘기를 해놨는데 흑닭 대표 입장은 이거예요. 닭가슴살 이런 걸 제조를 하는 업체가 그렇게 많지 않은데 자기들이 제품 좀 잘못 만들었다고 해서 고소 때려버리고 이런 업체랑은 계약을 하려 하지 않을 거다. 심지어 우리가 큰 업체가 아니니까 우린 만 하잖아요. 이런 상태라서 고소를 하는 것도 쉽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상당히 지금 엿같은 상황이에요. 태송을 그리고 믿을 수밖에 없었던 게 너구리다고 해서 흑닭을 되게 나중에 저격했잖아. 기본적으로는 당연히 누군지도 알지도 못하는 얼굴을 내밀지도 않는 어느 저격자보다는 지금 현재 나와 같이 일을 하고 있는 사업 파트너의 말을 당연히 더 믿었고, 만에 하나 내 쪽에서 내 사업 파트너 쪽에서 문제를 일으킨 거라고 해도 이게 지능이라는 게 있는 사람이면 다른 업체들이 나락을 가고 있으니까 만약에 처음에 문제가 있었다 한들 이제 고쳐놨겠지라는 생각을 했어요. 와, 그래서 흑닭 할인 급하게 했던 거구나. 아니요, 이제 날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흑닭은 그렇게 재고를 쌓아두고 판매하는 업체가 아닙니다. 그럴 크기가 안 돼요. 이번 사태가 있기 전부터도 품절이 자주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자신감 없게 지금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게 뭐냐면, 그러니까 김창렬 씨 사태랑 조금 비슷한데, 김창렬 아저씨가 그 창렬하다 그 얘기가 나오게 된 그 뭐가 있잖아. 그걸 만들고 나서 이미지 완전 개 나락을 갔잖아. 김창렬 아저씨도 그 제조업체를 고소를 했어요. 니들이 제품을 잘못 만들어가지고 나만 됐다. 패소했어요. 먹지 못할 정도의 음식을 만든 건 아니기 때문에 소송 뭐 기각한다 그랬나 뭐 이렇게 됐습니다. 만약에 제조업체에서 나 잘못된 거라서 여러분한테 다 환불을 하고 보상이 되려면 법적으로 여러분이 먹지 못할 정도의 수준의 음식을 팔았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 법이 그래. 근데 단백질이 조금 부족한 걸로는 그 기준이 아마 안 될 겁니다. 제가 드릴 수 있는 보상, 제가 보상 드리는 거예요. 이거는 저를 믿고 사셨으니까. 흑자헬스 마켓 모든 회원 1만 포인트 지급입니다. 내일 금요일 23시 59분까지 회원 가입이 돼 있는 모든 분들한테 1만 포인트가 들어갑니다. 두 번째는 앞으로 3, 4개월 동안 흑닭 볶음밥 50% 세일을 하겠습니다. 요 두 가지 정도 지금 제가 해드릴 수 있고, 태송에서 이제 여러분한테 뭐 보상을 할지 아니면 보상을 안 하려고 할지 그거는 알 수가 없고, 보상을 해준다면 당연히 여러분한테 알릴 거고, 보상을 안 해준다면 이제 소송 준비를 하겠습니다. 솔직한 제 심정은 지금 솔직히 기분이 되게 족같습니다. 물론 저를 믿었다가 지금 통수를 맞은 여러분한테 할 얘기는 아니지만 여러분한테는 죄송할 뿐이고, 근데 이러면 굳이 흑닭을 사 먹어야 하는 이유가 없는데 싼 것도 아니고 영양소가 풍부한 것도 아니고 50% 세일하면 싸지죠. 그리고 영양성분 보강합니다. 흑닭 볶음밥 단백질 추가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은 품절 상태인 소불고기 볶음밥하고 김치 볶음밥을 2, 3주 뒤에 다시 사게 되실 때는 단백질이 40g이 이제 맞아져 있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성분 검사를 지금 10번도 넘게 돌리고 있어서 그때는 틀릴 일이 없습니다. 실제로. 이것도 구라겠지. 너구리다구님한테 이제 다시 제보를 하세요. 다시 성분 검사 해달라고. 내가 검사한 게 안 믿겨지면은. 너구리다구님 왔다. 너구리다구입니다. 구라야. 이 새끼가 저게 이씨. 세 줄 요약. 흑자 죄송합니다. 하지만 범인은 태송. 1만 포인트 쏜다. 할인 3개월 간다. 뭐 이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